국민 충격, 황정음, 벌금 완납에도 실형위. 대한민국 드라마계의 로코퀸으로 불리며 수많은 히트작을 남긴 배우 황정음, 사십, 이번에는 스포트라이트가 아닌 법정의 피고인석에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화려했던 필모그래피와 국민적인 인기를 뒤로한 채 그녀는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횡령 혐의로 기소되어 검찰로부터 징역 삼 년형을 구형받아. 국제 언론의 시선, 스타에서 피고인으로. 한때 대한민국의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를 대표하는 여배우로 불렸던 황정음이 이제는 법정 피고인으로 서게 되었다는 사실은 국내를 넘어 국제사회에도 충격적인 뉴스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해외 언론은 이번 사건을 단순한 연예인 일탈이나 개인적 일로 국한하지 않는다. 오히려 한국 연예산업의 구조적 문제, 특히 일 인 기획사라는 독특한 시스템과 연결지어 해석한다. 한국의 드라마와 케이팝은 지난 이십 년간 세계적으로 가장 성공적인 문화 수출품으로 자리 잡았다. 비티에스, 블랙핑크와 같은 아이돌 그룹뿐만 아니라 한국 드라마와 영화는 전 세계 오티티 시장을 장악하며 새로운 문화 패권을 만들었다. 그러나 이 화려한 성공의 이면에는 스타 개인이 기획사 대표이자 지분 백 퍼센트의 오너로 활동하는 구조가 자리한다. 이는 소속사라는 방패막 없이 개인이 모든 경영적, 법적 책임을 지는 방식이며 성공할 경우 수익은 극대화되지만 리스크 또한 고스란히 떠안게 된다. 황정음 역시 자신이 백 퍼센트 지분을 보유한 가족 법인 훈민정음 엔터테인먼트를 통해 활동을 이어왔다. 하지만 이 구조는 결국 개인 자산과 법인 자산의 경계를 흐리게 만들었고 나아가 거액의 자금이 법적 규율 없이 흘러가게 되는 위험한 결과를 낳았다. 국제 언론들은 바로 이 지점을 주목한다. 연예인 스스로가 스타이자 경영자일 때 발생할 수 있는 관리 부재, 그리고 그것이 사회적 파장을 불러일으킬 때의 심각성을 보여주는 사례라는 것이다. 사십삼억 원의 행방 왜 하필 코인이었나? 사건의 본질은 단순하다. 황정음은 총 사십삼억여 원의 회사 자금을 횡령했다. 그 가운데 사십이억 원이라는 천문학적 금액을 암호화폐 투자에 쏟아부었다. 문제는 왜 하필 코인이었는가라는 질문으로 귀결된다. 이공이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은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가상화폐가 가장 뜨겁게 주목받던 시기였다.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인플레이션 우려가 맞물리면서 전통금융시장의 불안이 커졌고 단기간에 고수익을 약속하는 코인 시장으로 전 세계 자금이 몰려들었다. 미국과 유럽, 아시아 각국에서 수많은 투자자들이 코인 신화를 꿈꾸며 전 재산을 걸었고 한국 역시 예외가 아니었다. 비투, 빚내서 투자, 와 영끌, 영혼까지 끌어모아 투자, 이라는 신조어가 유행할 정도로 열풍은 사회 전반에 확산됐다.
황정음은 재판 과정에서 주위의 권유로 코인 투자를 시작했다. 회사 자금을 불려보고 싶었고 내 활동으로 번 돈이라는 생각 때문에 경계심이 무뎌졌다 라고 진술했다. 이 말은 곧 그녀가 스스로를 회사와 동일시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연예인으로서 번 수익을 자신이 운영하는 법인의 돈과 구분하지 않고 동일한 자산으로 간주한 것이다. 그러나 회사 자금은 개인 자산과 본질적으로 다르며 아무리 본인이 벌어들인 수익이라고 주장하더라도 법인의 계좌에서 수십억 원을 인출한 행위는 법적으로 명백한 횡령이다. 국제 언론은 이 대목에서 더욱 예리한 시선을 보낸다. 단순히 한 배우의 잘못된 투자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다. 문화 콘텐츠 산업에서 활동하는 스타가 재무적 판단 능력을 갖추지 못했을 때 그 피해는 개인의 이미지 실추를 넘어 산업 전체의 신뢰도와 직결된다. 특히 한국은 한류 스타의 이미지를 국가적 브랜드로 활용해온 만큼 이번 사건이 갖는 국제적 파장은 결코 작지 않다. 검찰의 논리와 변호인의 호소. 검찰은 액수가 사십억 원을 훌쩍 넘는 만큼 사회적 파장이 크며 연예인이라는 공인의 지위를 고려할 때 죄질이 가볍지 않다며 징역 삼 년을 구형했다. 반면 황정음 측 변호인은 피고인은 회계적 지식이 부족했고 나중에 변제하면 문제없다고 생각했다. 피해 회사는 사실상 황정음 개인의 활동을 위한 법인이며 다른 연예인이나 외부 피해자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했다. 실제로 황정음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과 유월 두 차례에 걸쳐 전액 변제를 완료했으며 이 사실을 입증하는 자료도 법원에 제출했다. 법정에서 황정음은 고개를 떨군 채 눈물을 보이며 너무 열심히 살다 보니 세무와 회계를 제대로 챙기지 못해 이런 일이 벌어졌다. 깊이 반성한다. 고 말했다. 그러나 대중의 반응은 싸늘하다. 사십삼억 원을 관리하면서 회계 지식이 부족했다는 말이 설득력이 있느냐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다. 대중의 충격과 이미지 추락. 황정음이라는 이름은 오랫동안 대중에게 눈물과 웃음을 동시에 선물한 상징이었다. 지붕 뚫고 하이킥에서의 발랄함, 비밀과 킬미, 킬미에서의 강렬한 감정선, 그녀는 예뻤다에서의 생활밀착형 로맨틱 코미디까지 작품을 바꿀 때마다 새 얼굴을 내놓는 배우에게 대중은 신뢰라는 프리미엄을 부여했고 그 신뢰는 시청률 광고 캐스팅으로 되돌아왔다. 바로 그 신뢰 프리미엄, 이 이번 사건으로 균열을 일으켰다. 사건의 실체가 회사 돈 사십삼억 원이라는 구체적 숫자로 제시되고 그 흐름이 암호화폐 투자라는 상징적 키워드와 만나자 대중 정서의 실망은 도덕적 분노로 비약했다. 단순한 위법 행위가 아니라 공인의 책임감 결여와 탐욕의 서사가 겹쳐 읽히는 순간 신뢰는 급전직하한다. 대중 반응의 급냉은 심리적 배신감에서 비롯된다. 팬과 시청자가 스타에게 부여하는 기대는 연기력에 대한 평가를 넘어 품격 있는 삶이라는 윤리적 서사까지 포함한다.
이런 기대는 한국 대중문화에서 특히 강하다. 출연작의 캐릭터와 배우의 민낯을 자연스레 등치시키고 작품 속의 진정성에 배우 개인의 진정성이 깃들어 있다고 믿는 문화다. 그만큼 로코퀸, 과 경제범죄 피고인, 위 간극은 대중에게 인지부조화를 준다. 대중은 이 괴리를 해소하기 위해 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고 사과의 어휘 태도 타이밍 하나까지 해부하며 진정성을 검증한다. 이 과정에서 암호화폐라는 단어는 결정적인 방아쇠로 작동한다. 팬데믹 이후 투기 광풍의 부작용을 체감한 사회에서 법인 자금의 코인 투입은 곧장 무책임과 탐욕의 은유로 읽힌다. 브랜드와 광고 시장에 미치는 파장은 예측 가능하면서도 가혹하다. 대다수 광고 계약에는 도덕성 조항이 들어있으며 논란이 발생하면 광고주가 빠르게 거리를 두는 것이 통상적이다. 이는 단순한 도덕재단이 아니라 위험관리의 언어다. 요즘 광고 생태계는 브랜드 세이프티가 최상위 의제이고 논란 인물의 노출은 곧 캠페인 전환율, 주가, 이에스지 평가로 이어진다. 이 때문에 광고주는 사과의 내용과 수위, 법적 판단과 별개로 리스크를 선제 차단한다. 제작 현장 역시 비슷하다. 드라마 영화는 방영 일정, 글로벌 판권, 보험과 보증, completion bond 등 다층적 이해관계로 얽혀 있어 한 배우의 리스크가 프로젝트 전체의 현금 흐름을 뒤흔든다. 캐스팅 보수화, 편성 지연, 대체 카드 탐색은 산업의 자동반사적 대응이다. 이미 변제했는데 왜 이미지가 회복되지 않느냐 는 반문은 시장의 논리를 오독한 물음이다. 법은 책임의 최저선을 정하고 평판은 신뢰의 최저선을 정한다. 변제는 법적 책임의 일부 상쇄일 뿐 신뢰 회복의 자동장치가 아니다. 대중의 집단 감정은 양가적이며 그 양가성은 오래간다. 한쪽에는 잘못을 저질렀지만 반성하고 갚았다면 기회를 주자 는 회복 탄력의 서사가 있고, 다른 한쪽에는 공인에게는 더 높은 윤리 기준이 적용되어야 한다 는 엄격주의가 있다. 전자는 눈물과 사과, 재기의 서사를 선호하고 후자는 제도적 개선과 상징적 책임을 요구한다. 한국의 공론장은 두 서사가 서로를 소거하지 않은 채 사건의 위상과 배우의 후속 행보를 지속적으로 평가할 것이다. 평판의 수선은 빠르게 이뤄지지 않는다. 시간이 필요하고 무엇보다 반복적이고 검증 가능한 행동의 누적이 필요하다. 기부봉사 같은 단발성 만회 제스처만으로는 균열난 신뢰의 공백을 채우기 어렵다. 재무 거버넌스에 대한 실제적 재정비, 투명한 커뮤니케이션, 작품 선택의 절제, 공익과 연동된 장기 프로젝트 등 장기간에 걸친 행동의 서사가 필요하다. 특히 최근 몇 년간 한국 연예계에서는 세무 문제, 사기, 도박, 마약, 학폭 논란 등 크고 작은 사건이 이어지고 있어 국제 언론들은 K-드라마 산업이 빠른 성장의 그늘을 직면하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다.
향후 전망 선고는 구월 이십오일, 황정음의 최종 선고 공판은 오는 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오일 열릴 예정이다. 법원이 전액 변제 사실과 초범이라는 점을 고려해 집행유예를 선고할지 아니면 검찰의 구형대로 실형을 내릴지가 최대 관심사다. 만약 집행유예가 선고된다면 그녀는 다시 연예계 활동을 이어갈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실형이 확정된다면 배우 인생은 물론 한류 스타로서의 국제적 명성도 회복하기 어려울 것이다. 결론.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한 배우의 추락이 아니라 연예인과 기획사, 그리고 한국 연예산업 구조 전체에 대한 경종을 울리고 있다. 황정음이 눈물로 호소했듯 그녀가 진심으로 반성하고 재기를 노릴지 아니면 범죄자의 낙인을 안은 채 역사의 기록으로만 남게 될지는 곧 드러날 것이다. 국민이 기대했던 드라마 속 눈물이 아니라 법정에서 흘린 황정음의 눈물은 한국 사회에 또 다른 질문을 던진다. 스타의 화려한 삶 뒤에 우리는 무엇을 놓치고 있었던가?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